당진시에서 선별진료소를 이전하고 운영시간을 단축합니다. 6월 1일부터 당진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받을 수 있는데요. 운영시간도 단축되니까요. 검사받기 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당진사랑상품권 잔액 환급 기준을 완화합니다. 환급 기준은 기존 80%에서 60%로 완화되는데요. 1만 원권도 다시 발행하니까요. 지역 경제에 도움되는 당진사랑상품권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당진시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환경보호 역량을 강화하는 환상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참여는 목표를 골라 프로젝트 참여 신청하고 열심히 활동 후에 인증사진을 공유하면 되는데요. 활동 우수자에게는 에코키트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제9회 당진생활문화예술제 지구의 생활문화를 꽃피우다를 개최합니다. 이번 예술제는 지구, 환경, 자연을 주제로 공연, 전시, 체험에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새로운 일상을 맞이하는 6월, 당진의 생활문화축제를 즐겨보세요. 당진시에서 개최되는 제28회 충청남도 장애인체육대회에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자원봉사자는 경기 운영 보조와 시설 안내 같은 봉사를 하며 대회의 진행을 돕게 되는데요. 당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